새로운 삶이 부부 관계에 미치는 중요성. 새로운 삶이 부부 관계에 얼마나 중요한지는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정적이고 질 높은 새로운 삶은 부부 간의 감정을 더욱 깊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신체적 심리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부부가 무성의 결혼 생활에 빠지게 된다면 그들 사이의 사랑은 과연 얼마나 남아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혜의 꽃밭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결혼 생활에서 부부의 친밀함은 과연 얼마나 중요한 것일까요? 만약 결혼 생활에서 성이 부족하다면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 출가한 지 20년 된 한 비구니가 두 가지 무성 결혼 사례를 공유하며 많은 생각할 거리를 남겼습니다. 최 박사는 설문조사에서 한국의 무감정 결혼 비율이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도시 지역이 농촌 지역보다 높고 대도시 지역이 중소도시보다 높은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대도시의 여성 직장인 중 43%가 무성 결혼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무성 결혼이 점점 더 일반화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원인은 간단합니다. 신체 조건이 허락하지 않거나 부부 간의 감정 문제가 생기거나 심리적 문제 또는 생활 스트레스로 인해 부부가 서로에 대한 흥미를 잃기 때문입니다. 김 씨가 20년 넘게 새로운 친밀함 없이 무성 결혼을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부부 간의 감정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20년 동안 자신의 인내가 자녀를 위한 것이라고 믿었지만 결국 이러한 무성 결혼이 자녀에게 해를 끼쳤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혼 당시 김 씨는 남편과의 결혼을 거부했지만 부모님이 남편 쪽에서 준 혼수금을 보고 이 결혼을 강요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이 돈으로 남동생의 집을 짓는 데 쓰려 했습니다. 이렇게 박 씨와의 결혼은 되돌릴 수 없는 현실이 되었고 김 씨는 결혼 생활을 잘 꾸려 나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본래 성실한 성격이었고 결혼 후에는 시부모님을 극진히 모셨으며 농사일도 척척 해냈습니다. 남편 역시 만족스러워했고 담배도 피우지 않고 술도 마시지 않으며 도박도 하지 않는 남편이었습니다. 비록 다툼이 완전히 없진 않았지만 서로를 어느 정도 이해하고 용서해 줄 수 있었습니다. 가끔 외지로 일하러 나가는 남편 덕분에 김 씨는 그를 점점 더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김 씨는 자신이 결혼을 잘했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태어나고 삶이 점점 나아지자 남편의 태도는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점 아내를 피하며 피곤하다는 핑계로 다른 방에서 쉬곤 했습니다. 김 씨는 이러한 변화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라 남편 본성에서 기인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남편은 외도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밤늦게 귀가하지 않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가 다른 여성과 식사하는 것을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이때부터 두 사람은 이름뿐인 부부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김 씨는 남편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대화를 시도했지만 의견이 맞지 않아 대화는 항상 실패로 끝났습니다. 이혼을 결심하기도 했지만 아이를 생각해 차마 이혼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고집은 남편을 짜증나게 만들었고 남편이 집에 돌아올 때마다 두 사람은 다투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김 씨는 이혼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위해 온전한 가정을 유지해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는 점점 고립되고 내성적인 성격으로 변해갔습니다. 과거에는 부모가 싸우면 아이가 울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차갑게 문을 열고 나가버렸습니다.
김 씨가 몰래 아들을 따라가 보니 그는 벽을 치며 분노를 표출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김 씨는 두려움을 느꼈고 이후로 남편과 냉전을 지속하며 서로를 무시하며 지냈습니다. 그렇게 김 씨와 박 씨 부부는 마치 남처럼 몇 년을 겨우겨우 버텼습니다. 김 씨는 이것이 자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아들의 한마디가 그녀를 멍하게 만들었습니다. 김 씨의 아들은 이제 20대 중반이 되었고 결혼을 생각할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김 씨는 오랫동안 아들에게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라고 권유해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씨는 평소처럼 여러 번 아들에게 연애와 결혼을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들이 마지못해 대답했지만 갑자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무슨 사랑이고 결혼은 무슨 결혼이야. 엄마 아빠처럼 오랫동안 따로 사는 무성의 결혼이라면 안 하는 게 낫지. 난 평생 결혼 안 할 거야. 그제야 김 씨는 자신과 남편의 20년 넘는 무성 결혼이 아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힘들어도 참는 것이 아들을 위한 사랑이라고 믿었지만 사실 그것이 아들에게 해가 되었고 젊은 아들의 삶을 망친 것이었습니다.
부모가 사랑을 잃고 결혼 생활에 흥미를 잃은 모습은 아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었고 그는 부모의 불행한 결혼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가며 결혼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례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부모는 부부 관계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하거나 이혼을 생각하기보다는 아이를 위해서라도 참아야 한다며 이혼을 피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결혼 생활은 차라리 사랑이 있는 한부모 가정보다 못합니다. 아이를 위해 우리는 어떻게 불행한 결혼을 마주해야 할까요? 이를 해결하려면 무성 결혼의 원인을 찾고 관계 속의 아픔을 파악해 해결해야 합니다. 김 씨와 남편의 결혼에서 가장 큰 문제는 남편 박 씨였습니다. 만약 당신의 가정도 김 씨와 같은 상황이라면 가장 먼저 남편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어야 합니다. 이런 대화는 평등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아이의 미래를 위한 진심 어린 대화가 되어야 합니다. 남편이 아이를 사랑한다면 결혼의 불행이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을 설명했을 때 남편도 그 결혼을 유지할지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남편이 무관심한 태도를 보인다면 그때는 이혼이 오히려 용기 있는 선택임을 강조해야 합니다. 불행한 결혼을 끊어내야만 아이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아이가 사랑과 이별을 용기 있게 받아들일 수 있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좋은 가정 분위기는 아이의 성장을 위한 따뜻한 토양입니다. 아이들은 부모가 서로 사랑하는지 아닌지를 민감하게 느낍니다. 부부 관계가 원만했더라도 갈등이 생기고 다툼과 냉전이 반복되면 가정 분위기가 차가워지고 아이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대부분의 중년 부모들은 평생을 자녀를 위해 살아갑니다. 아이들은 부모가 지켜주고 싶은 작은 묘목과 같습니다. 경제적 여건을 물에 비유하고 부부 관계와 가정 시스템을 토양에 비유한다면 대부분의 부모는 자녀에게 물을 주는 데는 익숙하지만 건강하고 영양 있는 토양의 중요성은 종종 간과합니다. 부모는 자녀의 생활 환경뿐만 아니라 아이의 내면 세계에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부부 간의 감정과 부모 자식 간의 정서를 더 많이 돌보고 아이가 긍정적이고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바른 길로 이끌어야 합니다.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가정에서 자란 아이는 비록 사회의 큰 인물이 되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따뜻하고 착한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차갑고 소원한 가정 환경에서 자란 아이는 대체로 냉담하고 이기적인 사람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무성 결혼을 바꿀 수 없다면 서로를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를 위해서라도 제때에 손절해야 합니다. 지수와 아내는 맞선을 통해 결혼했습니다. 처음에는 감정이 특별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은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하며 결혼 생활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지수가 한 번 출장에서 돌아온 후 아내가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변했습니다. 지수가 아내와 친밀해지려고 할 때마다 아내는 피했고, 우린 이제 오래된 부부잖아. 그만 좀 해. 라고 말하며 냉담하게 대했습니다. 아내의 반복되는 차가운 태도에 지수도 점차 흥미를 잃었고 부부 관계는 점점 더 경직되어 갔습니다. 일상적인 대화조차 거의 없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은 2년 넘게 지속되었습니다. 결국 지수는 이러한 무성 결혼을 더는 견딜 수 없어 먼저 이혼을 제안했습니다. 놀랍게도 아내는 아무런 망설임 없이 이혼에 동의했습니다. 이후 지수는 아내가 결혼하기 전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아내와 헤어진 후 소식이 끊겼고 가족의 권유로 아내는 지수와 맞선을 보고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그 남자가 다시 돌아왔고 아내는 마음속으로 갈등하며 지수와의 결혼 생활에 더 이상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지수와의 친밀감은 사라졌습니다. 지수는 이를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더 빨리 이혼을 선택했을 것이라고 후회했습니다. 결혼의 본질은 부부 간의 감정에 있습니다. 정상적인 부부 생활이 유지되느냐는 부부가 서로에게 사랑이 남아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절대 고의로 상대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관심과 사랑을 무시하지도 않습니다. 최근 나는 몇몇 기혼 친구들과 무성 결혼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부부 사이에 사랑이 있기만 하면 신체적 친밀함이 없어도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부부 간의 사랑이 부족하고 서로 신체적 접촉조차 없다면 그런 결혼은 견디기 힘든 고통이 됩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부부가 신체적 관계가 없더라도 여전히 포옹이나 키스 같은 친밀한 행동이 있다면 그들은 여전히 서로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신체적 만족이 아니라 감정적 유대가 유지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쪽이 오랫동안 상대를 냉담하게 대하고 어떠한 신체적 접촉도 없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고통스러운 상태입니다. 사랑은 집과 성의 결합이다. 성이 없다면 사랑도 없다. 결혼도 마찬가지다. 남성에게 결혼은 사랑과 성의 결합체입니다. 둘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만약 아내로부터 만족을 얻지 못한다면 남편은 쉽게 다른 곳에서 만족을 찾으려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인터넷에서 본 사례가 있습니다. 한 부부는 아내가 임신과 출산 후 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로 인해 부부 관계가 있을 때마다 아내는 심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남편에게 말하기가 부끄러워 아이를 돌보느라 피곤하다는 핑계로 남편의 접근을 거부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남편은 점점 억눌리고 우울해졌고 그 결과 자존감이 낮아지고 성기능 장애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결국 남편은 스스로의 능력을 확인하고자 참지 못하고 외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사례는 남편의 외도를 정당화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장기간의 무성 결혼이 남편의 심리와 신체에 얼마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자 함입니다. 오랜 무성 결혼은 여성에게도 심각한 영향을 줍니다. 자신이 사랑받지 않는다고 느끼고 부부 관계는 더욱 긴장되고 우울증에 걸릴 위험도 커집니다. 결혼 생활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성관계의 부재가 아니라 사랑의 부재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남편은 점점 더 억눌리고 우울해졌습니다. 장기간에 걸친 압박과 우울증은 제 남편의 자신감을 서서히 떨어뜨렸고 마침내 그는 생리적인 기능 장애를 앓기 시작했습니다. 욕구 감소와 조기 유출과 같은 문제가 발생한다. 남편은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 비접촉식 결혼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바람을 피웠다. 물론 제가 이 사례를 이야기하는 것은 남편의 배신을 정당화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유형의 결혼이 오래 지속되면 반드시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남성에게 신체적, 정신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국 외도를 유도하고 결혼 생활을 파탄시킬 수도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성의 경우 자신이 사랑받지 않는다고 느끼고 부부 관계가 점점 더 긴장되며 우울증에 걸릴 가능성도 커집니다. 결혼한 지 10년 된 부부의 사례가 있습니다. 어느 날 밤 두 사람이 침대에 누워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다가가 가볍게 키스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고개를 돌리며 아내의 얼굴을 밀어냈습니다. 그리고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만 좀 해. 제대로 좀 자자. 그 순간 아내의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을 싫어한다고 느꼈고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결혼했을 때의 매력이 사라졌다고 느끼며 심지어 남편이 외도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결혼 생활에 대한 희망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상황들을 보고 이것이 결혼에서 정말 중요한 것인지 궁금해한다. 일부 아내는 남편과 수년 동안 육체관계를 맺지 않았으니 괜찮습니다라고 말했다. 심지어 오랜 무성 생활은 여성에게 부인과 질환 감염의 위험을 크게 줄여준다고도 합니다. 이것은 말이 되지만 사랑을 표현하는 한 가지 방법이다. 장기간의 무성은 여성에게 사랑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고 정신적으로 지탱할 힘을 잃게 만듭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을 하더라도 의미가 없게 느껴집니다. 무성 결혼이 지속되면 두 사람은 더 이상 감정적인 교류를 하지 않게 됩니다. 부부싸움은 이불 밑에서 해결한다. 이는 단순한 신체적 연결을 넘어 부부 사이의 중요한 감정적 연결고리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두 사람이 갈등을 겪거나 밖에서 스트레스를 받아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위로가 절실히 필요하지 않나요? 이럴 때 남편이 다가와서 다정하게 안아주거나 뽀뽀하거나 쓰다듬어 준다면 기분이 한결 나아지지 않을까요? 하지만 하루 종일 일하고 지쳐서 돌아왔는데 남편이 무표정한 얼굴로 차갑게 대하고 당신의 감정에 무관심하다면 더 큰 답답함을 느끼지 않을까요? 속상한 감정을 어디에도 털어놓지 못하고 속으로만 화를 쌓아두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 두 사람은 마치 한 침대에 누운 낯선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당신이 날 신경 쓰지 않으니 나도 당신을 신경 쓰지 않겠다. 서로에게 점점 무관심해지고 관계는 더욱 멀어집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부부는 감정적으로 단절되고 결국 결혼 생활도 파탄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문제가 생기면 당신은 스스로에게 의문을 품게 됩니다. 나는 왜 이 결혼을 계속 유지해야 할까? 아이 때문일까? 가정을 위해서일까? 하지만 내 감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원하는 욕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삶이 정말 이렇게 흘러가야만 할까요? 따라서 무성 결혼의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생리적 욕구의 부족이 아니라 사랑의 부족이다. 둘째, 장기간의 육체적 관계가 없는 결혼은 빠르게 관계의 지루함을 초래하고 삶에 대한 기대감을 잃게 된다. 많은 부부를 인터뷰해보면 결혼한 지 10년 이상 된 중년 부부들뿐만 아니라 결혼한 지 23년밖에 안 된 부부들조차 무성 결혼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독자가 남긴 댓글이 있습니다. 결혼한 지 2년밖에 안 되었는데도 이미 무성 결혼의 경계에 있다고 했습니다. 1년에 10번도 채 되지 않으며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번도 되지 않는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매번 마치 의무감처럼 행동하고 3분도 안 돼 끝나요. 남편이 더 이상 나를 여성으로 보지 않는 것 같고 예전만큼 열정적이지 않아요. 저는 점점 자신감을 잃고 있어요. 정말 제가 매력이 없는 걸까요? 처음에는 남편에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날마다 쌓여가는 의심이 두 사람이 다툴 때마다 불거졌고 싸움은 점점 커지고 감정도 격해졌습니다. 결국 남편은 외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많은 부부들이 오랜 기간 부부 관계 없이 지내면서도 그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부부 사이에 오랜 기간 친밀감이 사라지면 반드시 부정적인 감정이 생기고 이는 두 사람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모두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당신이 현재 그러한 결혼을 겪고 있다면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꼭 해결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결혼 문제는 사실 사랑의 결핍에서 비롯됩니다. 남녀의 차이점에서 보면 여성은 관계에서 감정적 가치를 더 많이 필요로 합니다. 감정적 가치가 충족되어야 여성은 남편에게 신체적 친밀감을 제공하려는 의지가 생깁니다. 반대로 남성은 신체적 가치를 먼저 필요로 합니다. 신체적 만족이 충족되어야 남성은 아내에게 감정적 가치를 제공할 여유가 생깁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부부는 결혼 초기에 서로 좋은 관계였고 부부 생활도 원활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생활의 스트레스, 아이의 출산, 집안일, 시댁과의 갈등 등이 쌓여갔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불만을 쏟아냈고 남편은 변화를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두 사람은 점점 서로에게 흥미를 잃어갔습니다. 이 부부는 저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10년 넘게 친밀한 부부 생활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차례 대화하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한 끝에 나는 그들의 결혼 문제가 단순히 감정이 없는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권력 문제라는 것을 알았다. 예를 들어 아내는 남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불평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대화를 시도해도 남편은 변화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내는 남편의 접근을 본능적으로 거부하고 심지어 혐오하기까지 했습니다. 반면 남편 입장에서는 아내가 항상 자신을 탓하고 수많은 요구를 했습니다. 그 요구를 채우지 못하면 아내는 불평, 비난, 질책을 했고 결국 신체적 친밀감도 거부했습니다. 남편은 점점 지쳐갔고 결국 먼저 다가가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부간의 문제는 단순한 생리적 생활의 부재가 아니다. 감정적 교류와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감정적 필요와 신체적 필요를 모두 이해하고 평등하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남편은 자신이 먼저 다가가지 않는 이유가 부부 관계를 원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부부 생활의 비용이 너무 크다고 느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불쾌한 감정들이 따라오니 점점 냉담해졌고 결국 수년 또는 십수년 동안 무성결혼 상태가 지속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관계를 처음 상태로 되돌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남편이 처음에는 왜 감정적 가치를 기꺼이 주었는데 지금은 왜 주지 않으려는 걸까요? 혹시 관계에서 부정적인 감정이 쌓였거나 남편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았던 것은 아닐까요? 반대로 남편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내가 처음에는 왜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무조건적으로 믿고 받아들였는지, 지금은 왜 당신의 접근을 거부하고 친밀함을 불편해하는지 말입니다. 아내는 남편의 어떤 부분이 불편했는지, 남편은 아내에게 여러 번 요구했지만 변화하지 않았던 부분이 무엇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서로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지 못한 점은 무엇인지 돌아봐야 합니다. 서로가 내면을 돌아보고 반성할 때 관계의 근본적인 문제를 발견하고 이를 해결할 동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향한 비난과 불평을 줄이고 필요한 것이 있을 때는 부정적인 감정을 조절하며 진심 어린 감정과 기대를 솔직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또한 남편에게 조금 더 존중, 인정, 수용을 보여줘야 합니다. 남편도 아내의 감정과 필요를 존중하고 이를 충족시켜 주어야 합니다. 아내가 사랑받고 있다, 존중받고 있다, 인정받고 있다, 소중히 여겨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서로가 예전처럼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의 장점을 더 많이 바라보게 된다면 진정한 친밀함은 자연스럽게 되돌아올 것입니다. 둘째로, 대부분의 무성 결혼은 단순한 생리적 욕구뿐만 아니라 관계에 관한 것이다. 부부가 무성 관계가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마음은 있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입니다. 부부가 장거리 생활을 하거나 상황이 여의치 않아 관계를 맺기 어려운 경우입니다. 몸은 건강하지만 마음이 식어버린 경우입니다. 같은 집에 살고 있지만 한쪽이 상대에게 생리적으로 거부감을 느끼거나 사랑이 식었거나 외도를 했거나 또는 일상 스트레스 증가로 인해 당신의 생리적 능력은 더 이상 최우선 순위가 아닐 수도 있다. 욕망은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신체적 또는 심리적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다. 많은 경우에 육체관계를 갖지 않는 것은 결혼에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신호일 수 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두 가지 방법을 제안합니다. 첫째, 솔직한 대화로 시작하기. 이런 유형의 결혼 문제는 단순한 생리적 욕구의 부재가 아니다. 부부가 무성 관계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서로의 감정, 욕구, 걱정, 불안 등을 솔직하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서만 상대방의 생각을 알 수 있고 효과적인 해결 방법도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문제의 핵심을 파악하고 행동하기. 문제의 근본 원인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구체적인 해결책을 실행해야 합니다. 만약 감정적 스트레스나 압박감 때문에 발생한 문제라면 먼저 배우자와 감정을 나누고 건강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합니다. 감정이 안정되면 부부 생활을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만약 문제의 원인이 관계의 문제라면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신체적 친밀감은 감정적 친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감정적 문제가 있으면 신체적 친밀감도 영향을 받습니다. 만약 커플이 이 문제에 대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이는 부부 관계에서 변화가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대화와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 두 사람의 관계를 개선하고 더 건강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공감과 깨달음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혜의 정원은 매일 새로운 글을 전해드리며 여러분이 매일 새로운 깨달음을 얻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